안녕. 가도 돼? 가도 되니? 안 돼? 일로 올 건가? 갈 거야? 괜찮아?
얘는 관심도 없어.
그러게. 왜?
명절 선물 샤인머스켓인데 10월 8일 도착이야.
근데 요즘에 택배 밀려서 안 오는 거 아님?
아니야, 이거 여기 그 다음날 도착 예정이면 다 와. 아, 근데 올 여름에는 좀 그렇긴 한데 좀 맛있는 건 맛있지 않을까? 근데 메론 별로 선물 세트가 없다. 그냥 뭐 가만히 있으면 돼.
자기도 가만히 안 있었으면서 웃겨.
아니, 너가 일로
너나 가만히 있어.
너가 일로 오니까 그래. 아, 이게 제일 이쁜데 왜 별로일까? 그치?
날씨가 좋다.
그래. 아, 고민이 됩니다. 고민이. 애가 언제 가? 며칠 날 가?
추석.
당일 지나고 가나? 금요일 가네.
추석 다음 날.
금요일이.
금토. 가서 새우 먹어.
새우 샀어?
아!
새우 보내줄게.
새우를 사다 주게.
<laughs>
<laughs> 너 그냥 이렇게 먹기만 해도 한 번 제대로 본 적이 없거든? 맞아. 그랬어.
횡단보도에서 내 실수로 일어난 실제 중과실 사고로 형사합의를 해야 하게 되면 거기에
내가 고기에 미리 간을.
홍대한테 전화해서
바꿔치겠어. 4등으로.
<clears throat> 주사위를 굴려서 별을 많이 모으는 게 이기는 거야, 별.
오!
왜?
내 진동이 울렸어.
아, 이제 선택해. 봐봐. 주사위를 봐봐. 지금 노멀 주사기로 돼 있지?
응.
옆으로 돌려봐. 이걸.
어?
그거 누르면 이제 해. 그렇지.
뭐야?
주사위 이걸로 바꿀 수가 있어. 주사위를 얻으면.
아. 나.
<laughs> 저게 뭐야?
<laughs> 아, 나 9점이야. 오빠 1등이야.
아, 좋아. 0 나올 수도 있잖아.
오빠가 0 나올 수도 있잖아.
<laughs>
0 나온 거 아니야. 너 오빠야. 마리오가 좋네.
왜?
0이 없잖아. 이거 봐봐.
오, 뭐야?
다 오빠가 이기잖아.
느리네, 사람들이. 그치? 코인 부자다, 코인 부자.
나 꼴찌 아니냐고. 나 1등이었어?
코인 제일 많은데, 니가.
아, 뭐 맞았어.
오오, 아우, 저 어떻게 피해?
우와.
위에서 갑자기 쏘는데.
나오는지도 모르겠는데? 오빠가 미니게임 다 1등해서 돈이 많은가 봐.
그러니까 돈 많으면 근데 뭐해? 그거나 사지 뭐. 워프. <laughs>
아이템. 아! 뭐야 이게!
이게 돈이야.
억울하다. 인생은 돈이야?
인생은 돈이야.
게임도 돈이야.
난 몰라.
제 게임.
몰라, 몰라, 몰라.
오, 오, 대박.
어! 와, 대박. 저 초록색으로 들어가야 돼.
여기? 저 초록 저걸로 이쪽으로 가야 되네.
밑에 있는 초록색. 왜 저래?
어!
뭐야?
다리가 부러지잖아!
<laughs> 먹자!
내가 먹을 거야. 못 먹어. 1등이 바뀌나?
아니, 이게 무슨 기부천사야? <laughs> 아니.
<laughs> 강제 기부천사.
<laughs> 야, 좀 내려와야지.
아, 왜 올라갔어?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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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
와. 니가 1등이야.
피치가 1등입니까?
와.
제가 1등입니다.
아, 빨리 나가.
막판 뒤집기.
아직 한참 남았어. 아, 이런 게 어딨어.
<laughs>
아니, 저런 바보가 세상에 어딨어.
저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?
<laughs>
실속이 없는데. 우승자는
이거 사기다, 이거 사기야. 나 꼴찌 같은데? 와, 나 꼴찌야. <laughs>
꼴찌. 살아있어. 오. 공주.
냉 껍데기.
맛있겠다.
응. 자, 장갑. 응. 응. 먹어, 그래. 이제.
자.
오빠 아까 내가 먹어야지. 관자.
맛있네.
새우가게 달인이요?
응. 탄력이 붙었어, 지금.
새우맛 가는 게? 예쁘게 나오겠네. 이거 찍으면 되겠다. 야, 막 끓는다.
내 카메라가 막 갔네.
거기 있던데. 근데 종이가 못 사고 그런 거. 이거 타고 올라가 봐. 거인 있어.
그럼 여기 하늘나라 있잖아, 2층.
잭박콩나무. 우와, 내 손보다 더 커.
그러니까.
하늘로 올라가면 거인이 있는 건가?
어.
거인을 피해서 올라간 게 아니야? 먹어봐, 할머니.
나도 나무. 엄마 먹어봐.
먹어봐. 어때?
치즈가 거시기 들었네? 어, 치즈.
맛있어?
응.
진짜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우와, 나 처음 먹어봐.
맛있지?
응.
뭐야 이게?
안에 치즈가 들었는데 엄청 맛있어?
귀여?
난 그게.
날개는 저기.
어, 이게 나야.
우리 무슨 우와, 매운 냄새.
난다. 아, 매콤하네.
우와, 매운 냄새 쩔어.
아, 매콤하네.
칼.
어.